그들의 눈에 있는 사랑. 우리 중에 어떤 사람은 신을 믿지 않고 다른 이들은 믿을 수가 없고 그리고 신이 존재하는 것을 사람들은 아직 그분이 이런 기적을 행하신다는 믿음이 없다. 내가 두려움을 잃도록 돕고 나의 부정적 태도가 긍정적인 것으로 변하도록 도운 것은 공동체 안으로 들어온 새로운 사람들 안에서 내가 본 변화였습니다. 나는 그들의 눈에서 사랑을 볼 수 있었고 그들에게 하루하루에 사는 단주가 그들에게 얼마나 큰 의미가 있는가를 보면서 깊은 감명을 받았습니다. 그들은 제이 단계를 정확하게 바라보았고 그들보다 위대한 힘이 그들을 본 정신으로 되돌아오게 해주는 것을 믿게 되었던 것입니다. 바로 이런 것이 내게는 에이에이에 대한 믿음을 주었고 또한 내게도 효과가 있으리라는 희망도 함께 주었습니다. 나는 에이에이에 오고 나서야 신은 두려움의 대상이자 나를 처벌하시는 신이 아닌 사랑을 베푸시는 신이라고 사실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분은 내게 에이에이에 오기 전에 어려움을 겪고 있던 그 모든 때에도 나와 함께 계셨다는 것 또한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나를 에이에이에 인도하신 분이 바로 그분이셨으며 내 자신이 기적 그 자체라는 것을 오늘날 나는 알고 있습니다.